안녕하세요. 저는 이제부터 젤리를 만들 거예요. 그 전에 제가 미니쿠키님을 너무 좋아해서 미니쿠키님 거를 되게 많이 봤어요. 근데 그 중에서 젤리가 좀 조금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젤리를 만들 건데 아직 레진이 안 와서 목공풀로 만들어 볼 건데 목공풀로 아직 만들어서 올린 게 별로 제가 보기에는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한번 만들어 보려고 지금 만들려고 합니다. 준비물은 서클 판이 한두 장 정도 필요하고요. 다음에 저는 레진 대신 목공풀로 할 거고요. 다음에 서클 컷이 필요해요. 저 이쑤시개를 계속 쓰다가 이쑤시개가 지금 없어가지고요. 그래서 이거 면봉으로 하겠습니다. 면봉 이게 있을 때는 되게 되게 묽어져가지고 이거 자른 이 끝으로 할게요. 그 다음에 생모래가 필요해요. 제가 생모래가 필요해요. 근데 제가 돈을 좀 아끼려고 색깔이 별로 없는 걸 사가지고 많이 만들지는 잘 모르겠어요. 자, 이렇게 생모래가 필요해요. 색깔은 지금은 한번 파란색으로, 그 미니쿠키님 만든 것 중에 워터젤리인가? 그게 되게 파란색인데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한번 만들어 보려고. 먼저 서클판에다가 목공풀을 조금 짜서, 이 목공풀은 되게 말라서 되게 안 옮겨져서 제가 끝에다 하는 거예요. 잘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. 저도 이거 처음 만들어 보는 거라서 목공풀로 좀 더 넣어야겠어요. 그래서 잘 안 섞이네요. 좀 더 넣고선 섞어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됐어요. 근데 이게 녹지가 않네요. 그래도 이게 그 목공풀이 투명색으로 되니까 그래도 다행이에요. 초점이 잘 되네요. 네, 이 정도 하고요. 아까 준비물에서 빠졌는데 이런 통이나 아니면 약틀이나 아무튼 틀이 그냥 필요해요. 네, 여기다가 넣을게요. 잘 될진 몰라요. 이게 목공풀이라서 좀 끈적거리네요. 좀 모자르네요. 좀 더 하겠습니다. 어머나, 죄송해요. 떨어져가지고. 잠깐만. 이 안에서 한번 섞어야겠어요. 안에서. 좀, 이 안에서 조금 섞어보겠습니다. 레진을 시켰는데 아직 안 와가지고 지금 이걸로 하는 거거든요. 그걸 섞어보겠습니다.
이게 정말 처음이라서 이게 다른 미니어처들은 만들었어도 젤리는 아직 레진이 안 와가지고 안 했거든요. 근데 기다리다가 미니쿠키님 거 한번 보고서는 만들려고 했어요. 네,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해서 말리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아쿠아 젤리 만들기가 끝났습니다. 이렇게 중간에 제 핸드폰이 좀 떨어져서 그래도 좀 그렇게 나왔는데 그래도 지금까지 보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나중에 이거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. 그 다음에 레진이 빨리 와서 똑바로 한번 만들어 보여드릴게요.